27살 때에 강원도 원주 삼천감리교회 부흥회를 갔어요. 거기에 부흥회를 가니까 교회 이름은 삼천감리교회인데 교인 숫자는 한 200명 좀 못 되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린 마음에 아이고 믿음도 좋지 200명도 못 되는 주제에 삼천감리교회 3000명이 언제나 되겠노? 이러고는 거기 그때 이제 집회를 마쳤어요. 마치고 나서는 그 동네에 옆에 있는 큰 감리교회 나가는 집사 하나가 자기 부인이 예수도 안 믿는 사람인데 아파가지고 뭐 거의 죽어서 병원에서 내놓은 사람인데, 우리가 그때 집회를 가는데 우리 남편은 이제 저녁하고 낮에는 제가 설교를 하고 새벽기도 안수 설교는 우리 남편이 했었어요. 그래서 안수 받을 사람은 새벽같이 얼마나 많이 들것에 태워가지고 왔었어요. 그럼 딱 손 얹으면 그냥 능력이 나타나면 그냥 벌떡벌떡 일어나는데, 그 사람이 병원에서 드러낸 사람인데 우리 목사님 기도 두 번 받고 일어나서 밥 먹고 벌떡벌떡 걸어 나가게 됐어요. 그게 그때부터 그이는 예수를 안 믿다가 남편 따라 교회를 나가게 됐고, 그 다음에 그 교회는 등록했지만은 마음은 우리에게 있어요. 하나님이 고쳐줬는데 밤낮 우리를 갖다 은인으로 생각하는 거지 이제. 그래가지고 그날도 한 그 일을 안 지가 한 1년 됐는데 그 교회에서 부흥회를 하고 나서 내가 생각에 그 집에 가난해요. 그래서 그 집에 가난해. 구멍탄 이렇게 하나씩 파는 집이야. 쌀 한 대박씩 파는 구멍가게 하는 집이요. 그래 그 집에 가서 잠깐 들렸다가 가려고 갔더니 얼마나 반갑게 그러는데, 그래 집회 끝나고 교회에서 나를 버스 서울로 가니까 버스 실어줄라 하는 거를요. 내가 여기 잠깐 들렸다 가야 돼요. 그리고는 그냥 가방 두 개를 들고 까만 치마 까만 저고리 입고서는 이제 그 집에 운동장, 공설 운동장 옆으로 쭉 골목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런다 택시 타고 다니지도 않아요. 그래 들어가는데요. 아, 갑자기 오른손에서 막 난리가 난 거예요. 뭔 난리가 났을까요? 굿을 하는 거예요. 무당이. 지나가다가 보니까 대문이 열렸는데 저 안에 마루에 선 무당이 그냥 얼른 봐도 이야, 젊고 너무 이쁜 거야. 무당되기 아까운 거예요. 그런 게 부채를 들고 막 그냥 춤을 추면서 그 밑에 만신들과 박수들이 치는데, 천하장군 천하보나 만하장군 만하보나 서장군의 대장군 설설 내려줘 자면 내가 내려간다. 아까부터 안 그랬나? 내가 어디를 갔다 그랬어요? 뭐 하는 집? 굿하는 집을 지나가는데 이래 보니까 그래서 주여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하면서 내가 얼른 거길 비켜가는 거야. 싫어서, 굿이 싫어서 가는데 성령이 날 보고 물러가라 하지 말고 네가 들어가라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이고 주여, 내가 무당 못한다네 왜 들어가요? 이러는데요. 네가 들어가서 할 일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아, 근데 절대 거절 못해. 하나님 명령이 떨어지면 그 거절했다 나를 죽이시더라고. 성령이 역사할 때 이거 안 해요. 내 생각으로 안 해야 하면 하나님 날 반 죽이더라고요. 몇 번 그걸 체험했거든. 그래서 내가 아이고, 나는 그때 믿음이 집회를 하고 다녔지만은 무당을 때려 부실 수 있는 그런 용단과 믿음이 나는 없었어. 무당이 무서워요.
솔직히 나는 고백하는데 나한테 덮치면 내가 어쩔까. 근데 하나님이 막 들어가게 강요하니까 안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아유 난 저거 싫고 싫은 것보다 솔직히 말하면 무서운데 이러면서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혼이 빠져서 그 무당하는 걸 보고 있고 이쪽에 조금 구멍이 있길래 그리 뒤로 갔더니 마침 벽돌 한 두 장 있더라고. 그래서 얼른 숨어 앉아버렸어요. 앉아서 기도해. 주여 나를 여기 들여보내신 뜻이 무엇인지 모르지만 난 저 무당이 싫고 무서워요. 나 오늘 여기 왔다 개망신 안 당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러고 앉아있는데요. 갑자기 속에서 방언이 터져 나오더니 담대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여기서 내가 하지 네가 하냐 이러더라고요. 주여 하시옵소서 이러고 앉았는데 무슨 뭐 나오라 하면서 무당이 막 부채 들고 휘둘러 치는데요. 내가 쫙 그냥 방언으로 기도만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랬더니 한참 떠들던 무당이 막 활개치던 무당이 말이 조용하더라고. 근데 사람들이 왜 그러지? 왜 그러지? 그러길래 나는 또 궁금한 건 질색이라 앉았다 일어나 나도 왜 그러지? 하고 봤더니 무당이요 부채를 탁 캡치더니 눈이 불이 철철 흐르더니요 요러더라고. 이러면서 여기 큰 신 믿는 사람 왔습니까? 이래. 큰 신 믿는 사람. 그게 나한테 딱 적중되면서 얼른 다시 주저앉으면서 내가 왔지. 이제 뭔 일이 시작되려고. 아이고 하나님 저게 날 보고 저러는가 본데 큰일 났네요. 이러면서 앉았어. 교회 부흥회 갈 때는 강사가 최고로 보이지. 능력자로 보이지. 난도 능력자로 역사를 했고, 근데 내 개별적으로 개인적으로 만나 하나님의 똑바로 섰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거지. 별것도 아니더라는 거지. 믿음도 없었다는 거예요. 아주 비겁하고 치사하고. 그래 앉아가지고 쭉. 근데 내 입에서 찬송이 싸움은 시작되었다 싸울 자 누구 막 그 노래가 나온 거야. 그래서 막 부르면서 쿵쿵쿵 이래 부르고 앉았는데 무당이요 그 마루에서 대떨로 콩 떨어지는 소리가 나더라고. 그래서 또 놀라서 또 뻘 들어놨더니 무당이 부채를요 칼같이 이렇게 꼬나 들고서는요 내려서는데 어쩌면 이 부채가 내가 요쪽에 좀 있었는데요 나한테 이렇게 꼬노는데 얼마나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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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쏠짤같이 여기서부터 마루 테마루 마당 내려오더니 나한테로요. 야 똑바로 무당도 뭐 좀 아니까 헤쳐먹지 모르면 맞아 죽지. 똑바로인데 나는 너무 놀라서 몸이 빳빳해져 버린 거예요. 놀래가지고 주여.
그래서 내 무당이 딱 오길래 야, 사람들이 전부 웬일인가 싶어서 고속도로 생기듯이 쫙쫙 비켜주니까 나한테 똑바로 왔어. 오니까는 사람들이 다 들어있더라 우로이빠. 그리고는요 무당하고 나하고 똑바로 서 있는 걸 다 구경하고 섰는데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그 영광이 내한테 달렸더라고. 이 인간 노는 꼴로 말미암아 주님이 망신당하고 정말로 이상한 일 생기지 않으면 내가 생명을 걸어야 될 그런 순간인데 딱 와서 서는데 이 무당이 날 딱 보더니요 이렇게 딱 쳐다보더니 눈을 내리깔더니 선생님 예수 믿으십니까? 이러더라고. 그 사람들이 다 들었으니까 어떻게 내가, 그래서 그때는 내가 이제는 이래나 저거나 뭐 하나님 이제는 하신다 싶어가지고 예! 그러고는 사람들 앞에서 그때 음성 큰 게 감사하다가 예, 내가 예수 믿어요 이래서 못할 뻔했어요. 예! 내가 예수 믿는 전도사입니다 이랬더니요 이 사람이 어린애기 왜 오줌 마려울 때 몸 뒤틀듯이 예수 믿는 전도사라 했더니 몸을 비틀더니 빨리 좀 나가주십시오 이래. 그래서 내가 사람들 다 보고 모두 이러는데 왜요? 내가 여기 있으면 신이 안 되됩니까? 그랬더니 그 말은 대답 안 하고 빨리 나가주시오. 그러길래 나도 얼마나 좋은지 일 다 끝났으니까는 그러면 내가 나가겠으니까 잘해보세요. 얼른 거기 빠져나오려고 나오는데 무당이 위로 올라가는데 내가 딱 나와서 대문 나와서 옆으로 가니까 하나님이 거기 서. 딱 섰던데 내가 벽에다 손을 대고 난 벽에 안수한 거 처음 해봤어요. 주여, 이 껍데기 엉터리 허복나이는 나왔사오나 하나님의 신은 그 자리에 서 계셔서 저는 무당이 오늘 작살나게 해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해서 그 급한 상황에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불능하시며 이렇게 가락 넣을 거 하나도 없어. 아주 요쯤만 기도했어요. 그런데 무당이 에이 부정 탁 올라가면서 남자 무당 박수들 할 때 하는 말이 에이 부정 탔다 했어요. 부정은 지가 탔나 내가 탔지요. 그리고 올라가더니요 빨리 지웅을 빨리 막 밑에서 장장장장 떠나버린 귀신 다시 부르느라고 얼마나 난리를 치고 난리를 치는데요. 사람들이 아이고 하는 말 좀 봐. 무당신이 예수신한테 쪽도 못 쓰네. 나는 그 말이 지금도 얼마나 통쾌스러운지 몰라. 그래 주여 비싸하니 이제는 담대해졌어. 그냥 담대해졌어. 이제는 네가 꺼져라. 이부 순서는 내가 맡을게 이러고 서 있는데 우흐 하고 부채를 펴서 한 바퀴 돌라고 그러는데 부채가 안 펴지는 거 있죠. 무당이 완전히 얼굴이 새카매지는데요. 후다다가 신이 떠나면요 그 무당 죽지 않으면 큰 병 나는 거거든요.
무당이 그 화장도 잘하고 얼굴도 예쁜데 그만 새카매지는 거야. 그러더니 으흐한데 이게 신이 안 내리니까 그만 할 수가 없어. 신이 내려야 하는 거지. 신이 내려야 작두도 타는 거지. 그러니까는 밑에 만수들 보고 그러더라고. 안 되겠어. 부정 타서 가야겠어. 이 말이 밖에까지 들리길래 내가 주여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빨리 꺼져. 이 무슨 내가 할게 있네. 그래 막 보따리를 싸니까 주인이 나와서 이 굿하느라 돈을 얼마나 들였는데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되냐고 붙드는 게 손 놓죠. 아까 그 큰 신민 사람이 들어왔다 갔기 때문에 신이 안 내린단 말입니다. 부정탄 구슬하면 집구석 망하는 거 모르세요? 아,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나가 얼마나 좋은지 막 싸움은 시작되었다 막 이러면서 찬송을 부르고 있는데요. 이 문이 이만한데 내가 여기 쪽에 서 있는 걸 모르고 그이들이 만신 무당 박수 셋이서요 보따리를 쏜사까지 싸가지고 내가 여기 있는 거 뭐 안 보고 이리로 이리로 막 달아나 버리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아이고 세상에 무당신이 예수신한테 쪽도 못 쓰네 또 한마디 한데 얼마나 좋은지 그때 내가 그 안에 천천히 들어가면서 노래 불렀지. 세상 만사 살피니 참 헛되구나. 부귀공명 장수는 무엇하리요. 고대광실 높은 집 문전옥답도 우리 한 번 죽으면 일장의 춘몽. 홍한소년 미인들아 자랑치 말고 영웅호걸 열사들아 뽐내지 마라. 유수 같은 세월은 널 저촉하고 저적막한 공동묘지 널 기다린다. 땀 흘리고 애를 써 모아놓은 재물 안고 가나 지고 가나 헛수고로다. 빈손 들고 왔으니 또한 그같이 빈손 들고 갈 것이 명백지 않나. 토지 많아 못해 나 죽은 후에 삼척광중 일장지 넉넉하오며 의복 많아 못해 나 떠나갈 때 수의 한 벌 관한 게 좁지 않으랴. 모든 육체 풀같이 썩어버리고 그의 영광 꽃같이 쇠잔하리니 천국 낙원 영광 중 평화의 세계 영원 무궁하도록 누리리로다. 이러고 성가를 부르고 들어왔더니요, 마침 그 여자가 쫓아나오더니 이놈의 예편 남의 굿을 왜 망쳤냐고 내 옷을 탁 잡아떼는 내가 저적막한 공동묘지 늘 기다린다 했더니 놀래가지고 얼른 손을 놓더라고요. 그 타이밍도 어찌 뭐 그렇게 맞추겠어, 그지? 그게 날 붙잡을 때 그 3절이 나오더라고. 그 사람들이 건들지 말아요. 무당 셋도 쪽도 못 쓰고 가는데 큰 신민 사람 건드렸다고 무슨 화를 입으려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그만 쪽을 못 쓰는 거야. 거기에 강단에 올라갔잖아. 강사가 바뀐 거지, 금방.
믿음이 있음도 아닌데 하고자 하는 열의. 하나님이 그냥 막 등을 떠밀어서 나를 거기 들어가게 해가지고 내가 믿음 좋아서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막 뒷걸음질하는 걸 하나님이 보내가지고 들어가서 마지막 결론이 하나님이 하신 일은 다 아름답게 마무리하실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그랬어요. 나는 중의 자식이고 중될라 했고 부처님이 그렇게 사람 죽고 나고 복받고 이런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얘기예요. 하시아소래 오도무요 지등냐. 석가모니가 라마다경 38장 8절 말씀에 언젠가 예수님 오시면 석가모니 내가 깨달은 도는 기름 없는 등과 같다고 했으니 얼마나 말빨이 섭니까? 금방 내가 뭐 무당들 보고 뭐라 그랬습니까? 와서 국구경하려고 들어왔는데 큰 스님 사람 왔다고 그냥 나가잖아요. 왜 그따위로 믿어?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 생명을 주관하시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믿어야 된다. 얼마나 말빨이 섭니까? 시청각 교육이라 그냥 무당 쫓아내고 말을 하니까 말이 먹혀지더라고. 거기서 노래 몇 곡이나 부르면서 하여튼 1시간 반 구슬했네요. 그래 마지막에 사람들이 머리를 휘둘른 거예요. 그때 나이가 나이 29살이잖아. 얼마나 겁나는 게 없어. 그냥 막 거치는 게 없어요. 그랬더니 그냥 지금은 늙어서 말 손도 이게 잘 안 돼요. 옛날에는 이 손이 박자를요 얼마나 맞추면서 나비 날듯 했어요. 아주. 그렇게 하면서 한 게 산에 사람들 혼이 반을 빠졌지 그냥. 그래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나를 쓰셔서 붙들어서 막대기 같은 나를 쓰시고 이 입에 말씀은 나팔같이 나가게 해가지고서는 신학교에서 배운 몇 마디 써먹는 게 아니야. 소지 돼지 해가지고 뭐 체계적으로 설교는 없어. 그 들을 말도 별로 없어 빼놓으면은. 그러나 그 속에서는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역사하셔서 저 입을 통해서 말씀이 귓속 머릿속 가슴에 떨어지면서 막 두려움을 주고 믿음을 주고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교회 권병력 나가면 뭐래요? 사람들이 믿음 좋다 믿음 좋다는 거 착각하지 말라고 대접장 해주는 말이야. 기도의 대장이 뭐 기도의 대장이야. 대장이야. 몇 푼어치나 기도한다고. 기도하면서 내가 몇 시간 하는데 이런 말도 하지 말고 성경 보면서 몇 번 하는데 이런 말도 하지 말고 아무것도 아니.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하나님 보게 하니까 보는 거고 하게 하니까 하는 거지. 우리가 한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너무 많이 받고 살아온 과정이 기적 속에 살아와서 그때 21살에 죽었으면 지금 머리카락 5개 하고 이빨 하나만 남았지 않겠어? 근데 이렇게 81살이 되도록 건강해서 우리 또래 사람들하고 만나면요 내가 제일 꼿꼿해요. 걸음도 제일 빠르고요. 가끔가다 엎어져서 걱정이지만.